74세 김복남 어르신께서 뇌졸중으로 어깨 보행기를 주문을 하셨습니다. 종로 고객님 댁으로 배송을 한 후 뇌졸중에 관한 정보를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뇌졸중은 갑자기 찾아오는 질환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 몸은 이미 여러 차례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신호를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로 착각하고 넘긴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뇌졸중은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니라 미리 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미니 뇌졸중, 뇌가 보내는 첫 번째 경고. 뇌졸중이 본격적으로 발병하기 전 가장 중요한 전조 신호가 미니 뇌졸중입니다. 이는 뇌혈관이 일시적으로 막히거나 좁아졌다가 자연스럽게 다시 뚫리는 현상으로 대부분 10분에서 1시간 이내에 증상이 사라집니다. 겉으로는 금세 괜찮아지는 것처럼 보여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지만 그 안에는 심각한 경고가 숨어 있습니다. 미니 뇌졸중을 경험한 사람은 이후 3개월 이내에 실제 뇌졸중이 발생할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통계적으로도 전체 뇌졸중 환자의 약 40%가 이 미니 뇌졸중을 겪은 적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진단해 적절히 치료하면 향후 뇌졸중의 80%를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사라졌다고 안심하지 말고 AMRI나 AMRA 검사를 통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자, 뇌졸중을 의심해야 할 세 가지 주요 증상. 자, 뇌졸중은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 신호를 빠르게 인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세 가지 증상은 편측마비, 안면마비, 언어장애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갑자기 나타나면 반드시 뇌졸중을 의심해야 하며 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발병 가능성은 70% 이상으로 급격히 높아집니다. 첫째, 편측마비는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져 젓가락이나 컵을 떨어뜨리거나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지는 증상입니다. 오른쪽 또는 왼쪽 한쪽만 힘이 빠지는 것이 특징으로 단순한 피로나 양쪽의 기력 저하와는 다릅니다. 둘째, 안면마비는 한쪽 얼굴이 비뚤어지거나 표정이 어색하게 변하는 증상입니다. 거울을 보면 쉽게 알아볼 수 있으며 단순 안면 신경 마비와 달리 뇌졸중으로 인한 경우에는 두통이나 팔다리 마비가 함께 동반되기도 합니다. 셋째, 언어장애는 말을 하려 해도 단어가 떠오르지 않거나 발음이 어눌해져 상대방이 이해하기 힘든 경우를 말합니다. 머릿속에서 문장이 만들어지지 않는 실어증과 말은 떠오르지만 혀나 입술 근육의 마비로 정확히 발음하지 못하는 구음장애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함께 나타날 수 있는 전조 증상. 뇌졸중은 위 세 가지 증상 외에도 다양한 신호로 나타납니다. 1. 두통. 일반적인 두통과 달리 머리가 터질 것 같다는 표현을 할 정도로 강하고 머리 전체가 아픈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갑자기 번개처럼 치는 듯한 극심한 두통이 나타나거나 마비나 언어장애가 함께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 어지럼증. 단순한 어지럼증이라도 두통, 구토, 메스꺼움이 함께 동반되면 뇌졸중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등 위험인자를 가진 사람이라면 증상이 가볍더라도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시야장애. 시야의 한쪽이 커튼이 쳐진 듯 가려져 보이거나 특정 부분이 잘 안 보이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백내장이나 노안처럼 전체가 흐릿해지는 증상과는 전혀 다릅니다. 네, 마비 감별법. 뇌졸중으로 인한 마비는 대부분 통증이 없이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반면 목이나 허리 디스크로 인한 마비는 통증이 동반되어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에 물건을 들 때 자주 떨어뜨리거나 손끝 감각이 둔해지는 정도로 시작되기도 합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의 올바른 대처. 이러한 증상 중 하나라도 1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뇌졸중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을 지체하지 않는 것입니다. 뇌세포는 분당 수백만 개씩 손상되기 때문에 단 몇 분의 지연이 평생의 후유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의심된다면 즉시 119에 연락해 병원으로 이송되어야 합니다. 가족에게 연락하거나 팔다리를 주무르거나 우황청심환을 먹고 기다리는 행동은 모두 위험합니다. 자고 나면 낫겠지 라는 생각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생명을 결정짓는 질환입니다. 증상을 빠르게 인식하고 즉시 대응하는 것만이 후유증을 최소화하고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길입니다. 평소 전조 증상과 대처법을 기억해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